자, 그럼 계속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regularly spend time working toward my dream. 자, 또 숙어 하나 나왔죠? Spend, 명사, 동명사. 정확하게는 명사 자리에 시간이나 돈이 들어갑니다. Spend, 시간 혹은 돈, 그리고 동명사 하게 되면 뭐뭐 하는 데에 시간이나 돈을 소비하다 이런 뜻이 돼요. 그럼 spend time, 동명사, 뭐뭐 하는 데에 시간을 소비하다. Spend money, 동명사, 뭐뭐 하는 데에 돈을 소비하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regularly 규칙적으로라는 뜻이고 나는 규칙적으로 일하는 데 시간을 소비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뒤에 지금 toward my dream 돼 있죠. Toward는 어디 어디를 향하여 라는 뜻의 전치사이고 내 꿈을 향해서 일하는 데에 시간을 소비해. 그래서 우리가 약간 의역하면 우리가 꿈을 향해 일하는 거는 이제 꿈을 쫓는다 또는 꿈을 위해 노력한다 이 정도로 의역해도 괜찮습니다. 이제 학교에서 선생님이 해석을 해주셨을 텐데 우리가 나는 내 꿈을 위해서 노력하는 데 시간을 소비한다. 규칙적으로 소비한다. 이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 I want to become a chef. 자, want, 원하는 거죠. 수업 시간에 다뤘던 전형적인 자, 우리 to 부정사를 가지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나는 요리사가 되는 것을 원해. 이렇게 됐죠. 요리사가 되는 것을 원해. Every Saturday morning. 매 토요일, every Saturday morning, 매 토요일 아침에, 매주 토요일 아침이죠. I go to cooking classes or search for recipes. 역시 병렬 구조 or 사이에 두고 양쪽에 문장이 있어요. 주어가 중복되기 때문에 두 번째 I가 생략이 된 것일 뿐이에요. 실제로는 두 개의 문장입니다. 여러분들 영어에서 생략을 하더라도 해석은 변하지 않는다. 그래서 생략이 됐다 하더라도 해석할 때는 생략된 것이 있다라고 보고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요리 교실에, 한 요리 교실에 간다. 혹은 나는 search for 무엇 무엇을 찾다, 검색하다 이런 뜻이죠. Recipe는 조리법이라는 뜻이고 나는 조리법을 찾는다 이렇게 되죠. 나는 요리 교실에 가거나 조리법을 찾는다. I think that using my time to prepare for my future is important. 자, that은 접속사. 수업 시간에 선생님하고 배웠습니다. 명사들 이끈다. 여기서는 목적어, that 이하 전체 문장을 목적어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I think, 나는 생각하는데 that 이하를 생각한다. 이렇게 되고 that 아래는 문장이 들어가 있죠. 그 문장의 동사는 한참 뒤에 있는 is이고 주어는 앞에 있는 동명사 using이 돼요. 그래서 동명사가 주어이기 때문에 항상 단수라는 거 우리 수업 시간에 굉장히 강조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using my time, 내 시간을 사용하는 것은 이렇게 되고 To prepare for my future. 이 부분은 to 부정사의 부사용법이 됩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 그리고 prepare for가 무엇을 준비하다 라는 뜻이 되죠. 그래서 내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서 내 시간을 사용하는 것. 이만큼이 주어가 되고 is important 은 중요하다. 그것 전체라고 나는 생각해. 이렇게 해석됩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이렇게 여러분들 하시고 자, 다음 문장. Time is a present. 자, 시간은 선물이다. 이건 어렵지 않죠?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다음 문장. Everyone has the same present to spend every day. 자, 모두는 같은 선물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뒤에 나온 to spend every day. 자, 이거는 어떻게 해석을 되었을까요? 네, 명사 다음에 나온 to 부정사. 그래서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뭐뭐 할. 왜냐하면 spend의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우리 수업 시간에 배웠잖아요. 형용사적 용법을 쓰일 때 뒤에 이렇게 목적어나 어떤 성분이 빠져있는 약간 불완전하게 보일 때는 그 불완전한 부분은 앞에 to 앞에 있는 명사이다. 그래서 소비할 시간 이렇게 됩니다. 모든 사람들은 매일 사용할 시간을 사용할 선물을 그렇죠? 사용할 선물, 동일한 선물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돼 있죠. Manage your time well and you will be happier in the new school year. 자, 이거 배운 거 기억나시나요? 의문문, 아니, 명령문 플러스 그리고 컴마 있고 and가 나왔어요. 그러면 형태는 명령문이지만 실질적인 뜻은 앞에가 조건의 의미를 가진다라고 했죠. 해라, 그렇다면 이렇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manage your time well. 너의 시간을 잘 관리해라. 일단 명령을 하고 그러면 you will be happier. 너는 비율 더 행복하게 될 것이다. In the new school year. 새 학년에서. 이해되셨나요? 너의 시간을 잘 관리해라. 그러면 너는 새 학년에서 더 행복해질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이해가 되셨나요? 영상을 반복해서 시청하시면서 본문의 내용을 머릿속에 다 기억하도록 노력하도록 합니다. 자, 우리 잠시 쉬었다가 계속해서 2과 본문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